안녕하십니까. 평생투자 파트너입니다. 오늘은 칠월 일일입니다. 어, 이제 상반기는 끝났고 이제 앞으로 하반기가 남았는데요. 어, 상반기는 어, 힘든 음, 시간이었습니다. 어, 하반기가 어떻게 될지에 대한 좀, 음, 뭐 생각을 좀 많이 해봐야 되겠는데 이번 주말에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오늘 이야기할 것은 어, 현재 경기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경기 이야기와 주가 이야기를 좀 이렇게 혼동하는 음, 회원분들의 어떤 문의가 좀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그 이야기를 좀 해보면 일단 이런 음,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경기가 이렇게 사이클을 가지잖아요. 경기가 안 좋았다가 좋았다가 안 좋았다가 좋았다가 이렇게 가잖아요. 어, 이것과 이 주가는 좀 다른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경기는 어, 예를 들어서 어, 일 분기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이 마이너스 일 점 육이었죠. 어, 근데 이 분기도 마이너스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어, 침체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기술적으로는 이미 시장은 침체로 들어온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이 많은데 저도 어, 동의하는 바이고요. 어, 근데 여기에서 이제 이 경기, 이 제가 진하게 그려놓은 이 경기 있죠. 아, 요거를 제가 색깔을 바꿔볼게요. 어, 이거를, 아, 일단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경기가 있고, 그 대신에 이제 예전에 제가 많이 말씀드렸던 이 주가 있잖아요. 주가는, 어, 예전에 그 일간 차트나 뭐 이렇게 차트를 보면서도 시장이 항상, 어, 한참 힘들 때 주가가 먼저 반등하는 이런 모습들을 많이 좀 설명드렸던 것 같은데, 주가는 어떤 느낌이냐면 경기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경기는 미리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서 경기는 미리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이렇게 좀, 음, 대충 그랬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 어떤 느낌이 나, 나냐면, 어, 이런 것이죠. 지금 이제 경기 침체 이야기가 나오는 구간이라고 한다면 이 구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구간. 그러니까 경기가 꺾이는 이런 모습들. 그쵸? 어, 근데 이 뒤쪽에서 보면은, 어, 경기가, 어, 경기가, 어, 뭐라고 할까요? 그 경기가 한참 빠질 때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어, 경기가 한참 좋을 때 주가가 미리 빠지는 이런 모습들이 이렇게 항상 나오잖아요. 그죠? 주가가 항상 선행하니까. 그러니까 지금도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경기가 한참 빠지고, 어, 주가도 지금 빠지는 이런 모습인데, 어, 저는 그 이게 주가가 미리 반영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일단 이론적으로만 이렇게 말씀을 들어보면 항상 이런 모습이라는 것이죠. 여기에서 이제 금리를 이야기하면 이렇게 되죠. 금리는 어, 뒤에 움직이니까, 경기보다 뒤에 움직이니까 경기, 그러니까 금리 거까지 이렇게 합치면 좀 이제 복잡해지겠지만 뭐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러니까 이게 어떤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어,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경기가 이렇게 안 좋아지는 이런 구간에서도 금리는 올라갈 수 있고, 그쵸? 주가는 빠지다가 주가가 올라가는 이 구간에서도 경기는 계속 안 좋을 수도 있고 금리는 계속 오를 수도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이야기를 왜 드리냐면, 어, 오늘 이, 어, 문의가 좀 있었습니다. 아침에 삼프로티비에서 이야기 나온 것을 문의했던 분인데, 어, 지금 먼저 이제 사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인데, 어, 그것 말고 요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요 이야기. 이게 뭐냐면, 어, 이 이야기가 뭐냐면 이런 겁니다. 과거에 이제 경기 침체 구간 요렇게 있잖아요. 경기 침체 구간. 경기 침체 구간에서 경기가 침체 중인데 이미 주가는 바닥을 찍는다. 이런 내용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과거 사례를 보면 이천일 년도에 이랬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천팔 년도에도 보면 경기가 침체 구간, 이 회색 음영 구간, 이 경기가 침체 구간인데 주가는 이 저점을 찍는 모습. 그리고 가장 최근에 코로나일 때도, 아, 코로나일 때도 경기가 한참 침체 구간일 때도 삼월 달에 주가는 미리 저점을 찍는 것. 그리고 최근으로 돌아가 보면 경기 기술적 침체라는 것을 가정하고 봤을 때, 어, 어느 정도 진행이 됐다면, 어, 주가는 미리 저점을 찍을 가능성이 높다. 이런 이야기를, 어, 삼프로티비에서 오늘 뭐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요거에 대해서, 어, 설명 좀 드리기도 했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 여기에서 이제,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그러니까 경기가 제 생각에는 경기라는 것은, 어, 이런 사이클이 이렇게 항상 존재하고 한다라는 것 하나랑, 플러스 여기에 더해지는 게 우상향한다라는 게 하나 들어가야 되거든요. 우상향. 그러니까 뭐냐면 이 사이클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에 유가도 그럴 수 있죠. 어, 유가 같은 경우, 그러니까 물가가 좀 떨어지려면 유가랑 곡물가가 확실히 좀 잡혀야 되는데 어느 정도 정점을 찍은 것으로 좀 보이는데요. 예를 들어 이럴 수 있죠. 유가가 어, 확 비싸져 버리면, 너무 비싸져 버리면 오히려 이렇게 물가가 오를 수도 있고, 물가가 올라서 경기가 침체되니 수요가 줄고, 그쵸? 수요가 줄고 유가를 덜 쓰게 되는, 그러니까 수요가 감소하면서 그렇게 되면서 유가의 가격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처럼 유가나 어떤 곡물 뭐 이런 다양한 요소들도 어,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이런 사이클을 가진다라는 것이고, 이런 과정에서 어떤 인플레이션이나 뭐 디플레이션 뭐 이런 것들이 나오겠지만, 예를 들어서 인플레이션이 지금처럼 이렇게 나오면 어, 가격을 올릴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 가격들이 어, 가격을, 그러니까 그 가격이라면 원재료들의 가격이 오르면서 어, 소비자 가격이 오르고, 소비자 가격이 오르, 오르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경기는 우상향하거든요. 계속. 아이러니하지만 이런 어떠한 어, 사이클 안에서 우상향이 되는 구조인 거죠. 그래서 어, 저는 이렇게 보는 거죠. 어, 경기는 이렇게 우상향한다 라는 생각을 하고요. 여기에 주가는 미리 반영할 것이다 라는 것이죠. 미리 반영하고 이렇게. 그리고 금리를 넣으면 금리는, 아유, 잘못 그렸네요. 금, 그 주가는 미리 반영한, 미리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미리 움직이고, 금리는 경기보다 뒤에서 움직이죠. 경기를 보고 금리를 이제 결정하니까요. 이렇게 됐을 때 현재 위치는 예를 들어서 이 경기가 이렇게 꺾이는 이 구간이라고 해보면, 그쵸? 이게 조금 머리가 좀 복잡하긴 한, 할 테지만 지금 요렇게 끊어서 이렇게 본다면, 그쵸? 요렇게 끊어서 본다면 주가의 고점과 주가의 하락 정점, 그 다음에 최고, 최저치를 이렇게 놓고 본다면 지금은 저는 요 언저리를 지나가는 것 같아요. 요 언저리. 좀 헷갈리죠. 그러니까 어, 주가의 고점은 지났고 중간과 최저치를 향해 달리는 모습이 아닐까. 이 모습에서 경기는 꺾이고 있고 금리는 오르고 있는 이 상황, 요 상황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나중에 어, 주가가 반등하더라도 그 당시 때 역시도 어, 뭐라고 할까요? 좋은 뉴스는 나오기 힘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요런 모습을 볼 때, 어, 지금 아까 그 표처럼 경기 침체를 기술적으로 경기 침체가 진행 중이었다면, 어, 경기였다면, 어, 바닥이 오히려 다가올 수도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어, 경기 침체의 어떤 한복판에서는 주식을 사는 것이 맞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상이 망하지 않는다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어, 경기는 다시 우상향할 것이다. 사이클을 그리면서, 어, 그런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드릴 말씀은 지금부터는, 음, 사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며칠부터도 한참 이야기를 드렸지만, 어, 신, 그, 신규 자금이 있는 분들이 있잖아요. 여유 자금이 있는 분들은 코덱스 이백이나 삼성전자나 이런 것들을 그냥 뚜벅뚜벅 그냥 적립식으로 매수하는 것을 저는, 어, 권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저희도, 어, 시장에서의 어떤 그날이라든지 아주 특이한 어떤 모습이 나올 때, 어, 추가 매수를 이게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에는 단기 매매를 좀 꾸준히 이어가는 이런 모습을 좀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오늘 간략하게만 오늘 단기 매매 했던 내용들을 좀 말씀드려 볼게요. 음, 오늘 일단 아침에 왔을 때, 어, 이거 뭘로 할까요? 그, 이거. 이 분봉, 오분봉 차트로 좀 이렇게 보면, 어, 출근했더니 어제 샀던 에스웰이, 이렇게 보면 에스웰이, 어, 에스웰이 샀는데 아침에 바로 그냥 체결이 되어 버렸습니다. 매도 체결이 됐죠. 그리고, 어, 엘아이지 넥스원 역시도, 어, 아, 엘아이지 넥스원은 언젠가요? 이게 표시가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아, 어제 하여튼, 어제 하여튼 요 언저리에 샀었죠? 그죠? 아, 요, 요때 샀나요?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엘아이지 넥스원도 오늘 일단 오전에, 어, 매도가 됐고, 새롭게 다시 또 신규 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오늘 신규 매수한 종목은 디비손해보험과 한국, 어, 항공우주인데요. 요거는 이제 일간 차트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일단은 디비손해보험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캔들을 여기라고 봤습니다.
요 캔들을 현재 요렇게 걷을 때 여기를 돌파하는 초입인 것 같고요. 요거를 돌파 시도를 여기까지는 하지 않을까? 더 강하게 넘어가면 너무 좋은 거고요. 그래서 요 한 가운데서 일단은 음, 단기 매수를 했고, 한국 항공우주도 저희가 요때 매수하고 요때 매도했잖아요. 근데 어, 사실 여기 표시해 놨던 요 검정색도 다 매수, 저희의 입장에서는 매수해야 되는 이런 시그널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 번 더 매수했고요. 어, 요거 같은 경우에도 아주 의미 있는, 음, 가격이 아직 도달하지 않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어떤 상단까지도, 어, 어떤 테스트를 좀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리고 엘아이지 넥스원은 재매수한 것이죠. 재매수했는데 마찬가지로, 어, 요 위에 의미 있는 요 박스권 요 하단까지 한번 좀 테스트를 하지 않을까. 오늘, 어, 어, 분봉 차트로는 이렇게 왔다가 내려왔는데요. 조금 눌리는 한이 있더라도 다시 한번 좀 가지 않을까, 이런 마음에서 좀, 음, 샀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아직 대한전선과 롯데쇼핑은, 어, 이렇게 됐습니다. 어제 산, 어, 대한전선은 엊그제 샀고 현재 밀려있는 이런 구간이고, 어, 저희가 그때 말씀드렸던 내용처럼 요 언저리까지는, 음, 좀 한번 지켜보는 걸로 하고요. 롯데쇼핑 같은 경우에도, 어, 요 중요한 이 아래 박스권을 좀 의미 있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이 아래 박스권. 어, 여기서, 어, 어떻게 되는지를 좀 지켜보고 간다면 여기 상단까지를 좀 지켜보고, 어, 매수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어, 오늘은, 음, 금요일이니까 방송을 짧게 맞추도록 하고요. 어, 단기 매매는 단기 매매일 뿐입니다. 여기에 어떤 큰 의미를 부여하지 마시고, 어, 그냥 마음 편하게 아, 뭐 저렇게 하는 것도 있구나, 요 정도로 좀 봐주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어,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경기 사이클과 금리 사이클, 주가 사이클은 이렇게 따로 움직인다. 그러니까 지금 경기에 대한 뉴스만을 듣고 있으면 주가는 더 바닥을 뚫어야 될 수 있거든요. 훨씬 더 많은 바닥을. 또 금리의 이야기를 들으면 어느 때는 경기와 엇박자가 날 때도 많고, 그래서 그것을 아까 그, 그런 식으로 좀 한번 저는 이해하고 있으니까 한번, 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예. 일단 이렇게 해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